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지난 1년 계엄으로 수십 년을 쌓아온 우리의 자산이 일순간에 물거품이 될 뻔한 위기에서 벗어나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정치와 민주주의는 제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오히려 악화된 측면이 큽니다. 진영과 결합한 여야의 대립구조는 더욱 심각해져 과연 관용과 타협이 우리 정치 사전에 존재하는지조차 의심할 정도입니다. 권력의 팽창주의적 본성은 입법과 행정에 이어 사법마저 좌지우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자유주의자에 의해 자유가 위협받고 민주주의자에 의해 민주주의가 고사된다면 계엄을 극복할 새로운 체제는 결코 만들어질 수 없는데도 말이죠. 계엄이라는 외파를 견뎌낸 우리의 민주주의가 정당한 법 절차와 합리적 행동 그리고 정치적 인내를 갖지 못한다면 내부로부터 무너질 수도 있기에 정치사회 구조 개혁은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내년 치러질 도교육감 선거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장관호 전 전교조 전남 지부장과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순천에서 운영 중인 전남형 24시간 돌봄 어린이집 살펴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겠고 오후에는 흐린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국내 석유화학 기업들의 사업 재편을 지원하는 석화산업 경쟁력 강화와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 석화 기업들의 시설 통폐합 논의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남도 의회 소속 동부권 의원 24명 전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수도권 공공기관 2차 이전과 관련해 나주 중심의 이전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며 동부권 소외 중단을 촉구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내년 초까지 의대 증원에 대한 결론을 내릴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전남 국립의대 정원 확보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누리호 6차 발사 부탑재 위성 공모에서 순천 SAT가 최종 선정돼 순천 최초의 위성이 오는 2027년 우주로 향하게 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는 내년 전남 교육감 선거 입지자들로부터 비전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인터뷰는 가나다 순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장관호 전 전교조 전남 지부장 만나봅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먼저 교육감 선거 출마를 결심하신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어제가 12.3 내란 사태 1년이었는데 어쨌든 정상적인 한국 사회가 회복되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교육계에서는 깜짝 놀랐습니다.
음,
서울대까지 나온 대통령이 이런 정도의 민주시민 교육성을 갖고 있었던 것인가.
아,
실제 교육계에서는 민주시민 교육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통찰하게 되었던 배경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교육적 과제가 사람에 대한 민주시민 교육에 대한 고민들을 더 간곡하게 요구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과제에 대한 고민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지금은 지능화 시대 또는 AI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런데 학교 현장은 아직까지도 70, 80년대 산업화 시대 입시 경쟁 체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그렇다 보니 학교 안과 사회가 서로 어긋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학교가 갈등에 봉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교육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지역과 국가의 미래를 만드는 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25년 동안 교실에서 전교조 전남 지부장과 교육단체 활동가로 현장을 지켜보면서 지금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도 늦었다, 이런 절박함을 매일같이 느꼈습니다.
음,
전남 학교는 학력 인구 급감과 지역 소멸, 심각한 교육 격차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제는 행정을 위한 교육이 아니라 교실과 아이를 중심에 둔 전남 교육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그 변화를 피해가는 대신 책임지고 앞에서 실천해 보겠다는 마음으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네.
이제는 경쟁에서 협력으로, 모두가 성장하는 교육, 맞춤형 미래교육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실과 아이를 중심에 둔 그런 어떤 교육과 관련해서 고민을 하셨고, 그다음에 협력과 협력에 중심을 둔 그런 교육의 실현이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다시 한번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네.
현재 이제 교육감 후보로 여러분들이 좀 거론되고 있는데, 지부장님께서는 어떤 강점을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갖고 있다고 보십니까?
네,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은 새로운 교육의 방향을 잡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교육 비전을 제시하는 계획적 리더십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계획적 리더십은 제가 살아온 과정에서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삶을 몸소 실천해 왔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 뛰어난 장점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한편에 생각하고 있고, 교육감도 한편에 교육 권력이거든요.
네.
근데 그 교육 권력을 행사하는 것보다 아래로 권한을 나눠주는 것이 지금 시대에 맞지 않은 협치형 리더십이지 않겠냐. 그래서 지역과 학교로 교육과 권한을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협치형 리더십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보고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는 국가주의 교육을 계속 진행해 왔기 때문에 도시 중심의 입시 경쟁 체제를 가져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이 대단히 힘들었죠. 그래서 지역을 살리는 교육을 하려면 국가 중심이나 대도시 중심의 교육 정책을 벗어나서 지역 중심, 학교 중심의 교육 정책으로 전환해야 된다. 그러려면 좀 두려워하지 않고 뚝심 있게 리더십을 좀 발휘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점에서 제가 좀 장점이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오랜 시간 교육 현장에 계시면서 느꼈던 부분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부분들이신가요?
우선 학교 가시면 다들 아주 생동감이 넘치긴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거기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 보시면, 교직원들을 보시면 아마 젊게 느껴진다 이런 느낌도 가질 겁니다. 그래 학교는 그렇게 우리 사회에서 미래의 희망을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것이 대단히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교육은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에서 시작되고 또 무너지는 것도 관계가 끊길 때부터입니다. 학력 문제도 교권 추락도 상당 부분이 교사, 학생, 학부모, 지역이 서로를 신뢰를 잃으면서 심화됐습니다. 반대로 학교와 마을이 함께 움직이면 작은 농어촌 학교에서도 아이들의 표정, 그 성적, 관계까지 다 희망으로 바뀌는 변화를 저희들은 봤습니다. 정책이 교육을 바꾸는 게 아니라 사람이 바꾼다라는 경험이었죠. 그 사람이 자율성과 전문성을 마음껏 발휘하도록 그런 행정이 이루어진다면 학교는 다시 우리 사회의 희망으로 샘솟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뢰를 많은 부분에서 잃었는데 그런 희망을 좀 되찾아줘야 된다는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지금 추진되고 있는 전남 교육의 정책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저는 이제 글로컬 미래교육 한마당이나 2030 미래교실, 학생교육수당, 외국인 학생 유치가 어쨌든 사회 변화에 대한 대응으로 새로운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형식에 치우쳐 있지 않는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세간에는 정치만 있고 교육은 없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행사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보여주기 홍보용으로를 극복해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고, 학생 교육수당도 교육계만 감당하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니냐. 제가 봤을 때는 아동 청소년 수당으로 확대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는 초등학생만 학생 교육수당을 주고 있는데 이걸 교육계만 감당할 문제가 아니라 국가와 지자체가 함께 감당해서 아동 청소년 시기에 아이들이 부모나 사회경제적 처지에 따라 차별받지 않도록 하려면 아동 청소년 수당을 마련해서 그런 길들을 열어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렇게 좀 확대돼야 된 측면도 없잖아 있는 것이고요. 또 한편에 미래교실과 관련해서는 기술 장비로만 너무 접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태블릿 PC라든지 전자칠판 이렇게 들어오는데 실제 그거 관리하기도 학교에서는 좀 힘들어합니다.
예.
그것도 다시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또 보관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도 아직 시스템상 잘 이루어지지도 않고 있고 가끔 인터넷이 끊기기도 하는 이런 과정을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준비를 사전에 좀 잘해야 되지 않겠는가. 특히나 미래교실은 특히나 AI 같은 경우는 활용하려고 하는 능력이 필요한 시점인데, 그러려면 교사 연수, 그다음 교육과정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교육계 합의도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교육은 기술 자체가 아니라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교사의 전문성과 안정된 교실 환경이 먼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글로컬 교육 역시 방향은 맞지만 또는 외국인 유학생 유치에 과도한 재정이 현재 투입되고 있습니다. 실제 외국인 유학생을 정주까지 시키면서 재정 투자를 해야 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됐는가? 대학교에서도 외국인 유학생 유치하는 데 대단히 어려워하고 있고 그것이 교육적 내용을 담고 있는가에 대한 비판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유학생 유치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한 태도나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면에서 보면은 교육청의 최우선 과제는 현재 우리 아이들의 성장과 학습권을 중심으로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공감을 하면서도 지나치게 형식에 치우치면서 실질적인 내용을 좀 채우는 데는 많이 부족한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 전남교육 현실과 관련해 가지고 좀 몇 가지 문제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농어촌 지역 이 작은 학교 문제, 이 전남 교육에 있어서는 가장 시급한 현안 가운데 하나인데, 이 작은 학교를 살리고 또 지역 소멸 위기에 대해서 대응까지 하는 그런 해법 가능할까요?
저는 앞으로 교육은 학교만 감당할 수 없는 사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역과 학교가 함께 교육을 감당해야 된다. 그래서 1차는 지역과 학교가 함께 아이의 교육을 책임질 수 있는 구조 시스템으로 1차 전환시켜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제 생각에는 교육을 중심으로 한 지역 교육 공동체 플랫폼을 22개 시군의 전 지역에 함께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 고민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된다면 저는 마을 캠퍼스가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벗어나서 마을 전체가 교육 생태계로 구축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작은 학교의 약점이 강점으로 전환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으로 본다면 마을 교육과정을 형성할 수 있는 것이고, 학교와 학교를 연계하는 공동교육과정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학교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특성화된 학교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고민도 한편에 하고 있고요. 작은 학교 통폐합 문제를 학교 단위로만 보면은 저는 좀 실패할 가능성이 많이 큽니다. 이제는 지자체, 기초단체단체의 전체에서 학교를 재구성해야 되지 않겠는가, 재조직해야 된다. 그래야 미래 사회에 맞는 학교를 다시 한번 우리가 쳐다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지역을 살리는 교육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되려면 지역교육청에 대한 권한이 저는 강화돼야 된다 보고 있거든요. 지역의 재생을 하려면 지자체와 협력하는 시스템에서 본다면 지금은 지역교육청이 중학교까지만 책임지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정한 책임과 권한이 한계에 봉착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역교육청이 고등학교까지 책임지면서 지역을 살리는 교육에 대한 전반적 정책과 책임을 함께 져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역 교육 공동체를 비롯해서 지자체와 함께 지역 교육을 다시 재설계를 해 나간다면은 작은 학교가 오히려 강점이 되는 그런 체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또한 지역 공동체의 회복을 교육을 중심으로 하면 다양한 지역 역량들이 결합돼서 교육 안에서 공동체 회복들도 살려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부장님께서는 사람 중심 교육, 또 성적이 아닌 성장을 위한 교육 강조하고 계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면서도 또 일부에서는 이게 정책으로까지 만들어져서 현실화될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을 갖는 시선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변화에 대한 용기를 좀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우리 아이들 전체가 한 90% 넘게 수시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정시 합격보다는 수시 합격으로 대학 진학을 가고 있고, 그것은 성적보다는 아이들의 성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가를 보고 판단하고 있는, 지금도 시행되고 있는 문제여서 옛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성적순대로 아이의 진학 문제나 진로 문제가 결정되지는 않고 있다.
네.
이게 이제 저희 이제 고민인 거고요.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때 필요한 역량이 뭘까, 이런 고민입니다. 지금의 옛날에 갖고 있는 지식 위주의 역량으로 가능하겠느냐. 저는 제가 봤을 때 한 세 가지 정도 역량이 좀 필요하다. 하나는 자기 회복 역량이 좀 필요한 거고, 또 하나는 사색 역량, 생각하는 힘, 그 다음에 이제 관계 역량.
네. 네.
이게 이제 그 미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역량, 삶을 가꿀 수 있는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하나만 이야기한다면 미래학자들 모두가 이야기하는 것이 회복 탄력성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상처받았을 때, 스트레스 받았을 때 이것을 회복할 수 있는 역량, 이것을 어떻게 학교가 마련해 줄 것인가.
아.
그래야 급변한 시대에 다양한 형태로 들어오고 있는 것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자기 삶을 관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들은 이것이 이제 자기 회복 역량이라고 보는 거고, 한편의 사색 역량은 비판적이고 창의적인 역량이자 또 한편으로 보면 디지털 문해 역량입니다.
음.
새롭게 미래 역량으로 필요한 역량인데, 그런 것은 질문할 수 있는, 창조적인 질문을 할 수 있는 역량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가져나갈 것인지. 관계 역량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 미래에선 자연 친화 역량이 대단히 필요한데, 자연 친화 역량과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지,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은 이제 고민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교육 과정에 어떻게 집어넣을 것인가가 이제 고민인 거잖아요.
아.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엄마가 아빠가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을 알아와.
음.
엄마가 아빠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엄마 아빠는 어떻게 스트레스 해소하는 건지, 영화 보는 것인지 아니면 산행을 가는 것인지, 그러면 우리 아이는 그럼 앞으로 스트레스가 발생하면 어떻게 그것을 해소해 나갈 것인지, 이런 것이 학교 내에서 자연스럽게 되어지면서 삶을 위한 교육과정으로, 자기 역량을 성장시키는 교육과정으로 저는 충분히 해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교육의 기능에 방점을 두고 그걸 시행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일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또 이 교권 추락과 관련된 이런 부분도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 또 전교조 지부장으로 또 활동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교권 회복, 또 학생 인권 보장, 그리고 학습권 보호, 이 부분을 동시에 좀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있을까요?
저는 그게 이제 교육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존중받으면 당연히 교사도 존중받을 거고 교사가 존중받으면 학생도 존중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자꾸 이것을 너무 건조하게 갈등 구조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육적 해결보다는 법적 다툼으로 학교 현장이 많이 시끄러져 있고요. 또는 민원 해결을 하기 위해서 교육은 뒷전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아프고 선생님들도 아픕니다. 학부모들도 많이 지쳐 있고요. 저는 이거 근본적으로 바꿔야 된다. 교육 공동체를 회복시켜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게 법적 제도적으로 필요하다면 저는 학교 사회가 가장 존중받는 사회가 돼야 된다고 봤을 때 모든 공동체의 존중을 받는 학교인권법 충분히 저는 같이 논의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어떤 사회보다 학교 사회가 그 공동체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것이 1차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서로 신뢰하는 문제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학부모도 그렇고 지역사회도 그렇고, 저도 이제 교사 생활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사가 많이 힘듭니다. 다양한 시대 변화도 안고 있고 또 아이들의 변화도 커지고 있고, 그런 면에서 또 학부모들의 요구도 많아지고 있고, 그런 면에 학교가 좀 쉼과 여백이 있었으면 좋겠다. 쉼과 여백이 있어야 사람을 보는 교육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런 쉼과 여백에 있는 학교들을 한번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교육이 바로 서야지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거고, 그 교육 공동체를 회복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신뢰를 다시 한번 또 강조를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질문을 거의 마지막으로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엊그제 그 후보 단일화와 관련해서 전남 노동사회 단체들이 기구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예. 예.
이 지금 지부장님께서는 후보 단일화와 관련해 가지고 어떤 입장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번에 그 민주진보교육감 도민공천위원회가 공식 출범을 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핵심 주장이 민이 결정하면 관이 결정한다라는 자치 철학의 기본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또한 교육 권력도 도민에게 위임된 권력이다. 그래서 충분히 도민에게 검증받아야 된다. 검증받고 나서 후보로 나서는 것이 특히나 교육 문제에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는 교육 시민사회가 준비하고 있는 그런 방향과 내용에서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고요.
네.
함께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곳의 대표성이랄지 뭐 이런 부분은 충분히 있다고 보십니까?
예, 왜냐하면 한 380개여 개의 단체들이 그간 지역사회에서 활동했던 사회성과 역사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이 시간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마지막으로 해주시죠.
교육의 한 시대가 저는 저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사회 도시중심 입시 경쟁체제가 이제는 한계점에 도달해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면에서 아직 사람과 공동체, 또 녹색에너지, 또 AI가 공존하는 전남에서 미래교육의 희망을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남 교육에서 새봄이 일면 한국 교육도 새롭게 시작될 것이다. 그 길에 힘차게 한번 나서보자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남이 미래 교육의 희망을 좀 만들 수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 싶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서고 싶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관호 전 전교조 전남지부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8월 올해 처음으로 순천에서 전남형 24시간 돌봄 어린이집이 운영을 시작했는데 이 운영 상황 살펴보셨다고요?
네, 이 맞벌이 가구가 꾸준히 늘면서 보육 서비스의 필요성도 함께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야간 시간대 아이를 맡길 곳이 마땅치 않은 부모님들은 어려움이 더 큽니다. 하지만 교육부의 어린이집 및 이용자 통계에 따르면 광주 전남에서 어린이집이 없는 읍면동 지역이 10년간 26곳 늘었고 또 기존 보육 시간을 넘어 최대 자정까지 아이를 돌봐주는 야간 연장 어린이집은 광주 전남에서 1년 새 25곳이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해 전라남도가 올해부터 전남형 24시간 돌봄 어린이집을 새롭게 도입했는데요. 이 전남에서 두 곳이 선정됐는데 그 가운데 한 곳이 순천 연향동에 위치한 피노키오 어린이집으로 지난 8월부터 본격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생후 6개월부터 7세 이하 영유아를 대상으로 주중에는 오전 7시 반부터 다음 날 오전 7시 반까지 24시간, 또 주말 공휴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이 순천에는 기존에도 시간제 어린이집이나 휴일 어린이집, 또 365일 열린 어린이집 등이 운영 중이지만 이렇게 24시간 돌봄을 제공하는 어린이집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과연 돌봄 사각지대를 얼마나 또 어떻게 해소하고 있을지 운영 상황 살펴봤습니다.
실제 어느 정도나 수요가 있는지 그리고 또 이곳을 이용하는 이용자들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운영을 시작한 지난 8월에는 총 이용 시간이 80시간 수준이었는데요. 이후 매달 꾸준히 증가해서 지난달에는 463시간까지 확대됐습니다. 야간과 주말 돌봄에 대한 실질적인 수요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용자들의 반응도 대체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이 맞벌이로 인해 혹은 갑작스러운 일정 때문에 아이를 맡겨야 할 때 이렇게 도심 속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24시간 보육기관이 생겨 부담이 줄었다는데요. 이홍규 씨와 양세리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엄마랑 아빠랑 둘 다 맞벌이가 좀 늦게 끝나는 시간이라 거의 저녁 9시 반, 10시까지 저희가 맡기는 상황이 돼요. 저희가 찾아봤을 때는 이제 순천에는 많이 없어서 광양에도 한두 개밖에 없어서 처음에는 광양으로 보냈다가 이제 순천에 근처에 어린이집이 있어서 이용하게 됐어요. 저희 이용했을 땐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그게 저희 이제 맞벌이 하는 사람들은 진짜 애기 때문에 일도 제대로 못하고 막 마음 졸이고 있는데 24시 선생님들이 잘 봐줘서 애기들을 맘 놓고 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원에 보내긴 힘들고 여기 이게 지정이 되면서 저희가 그냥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서 너무 장점이 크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엄청 잘 보살펴 주세요. 조부모님도 물론 좋지만 조부모님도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냥 이렇게 기관에 또 맡기면은 케어도 되고 이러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홍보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 홍보가 좀 원내에서만 되다 보니까 아는 사람만 아름아름으로 와지지 몰라서 이용 못 하시는 분들이 많겠다 싶어요.
이 24시간 돌봄 서비스 제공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마 어려움도 많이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이곳 어린이집 원장님 역시 갈수록 줄어드는 원아수의 폐원을 고민하던 상황에서 이 운영을 계속하기 위한 하나의 돌파구로 이번 전남의 24시간 돌봄 어린이집을 신청하게 됐다는데요. 기존에도 밤 9시 반까지 야간 보육을 운영해왔고 또 전남도로부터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보육교사 확보 등의 가장 큰 난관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의 어려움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특히 유보통합 전면 시행을 앞두고 제도 논의가 더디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현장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다는데요. 또 야간 연장 보육이나 24시간 돌봄 등을 제공하는 이런 기관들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춘천 피노키오 어린이집 임병임 원장의 말을 들어보시죠.
기존에 남아있는 시설들이 절반 이상으로 이제 없어졌다 하면은 이 남아있는 시설들의 어떤 전폭적인 지원을 국가가 좀 이렇게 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유보통합이 한쪽을 무너뜨리는 그런 게 아니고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전체적으로 동일한 어떤 지원 서비스가 이루어진다 하면은 우리 아이들에게 또 유아교육 현장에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저도 갖게 되더라고요. 도에서 이런 사업을 시작한 만큼 시간제나 야간 연장 시설이나 24시 기관이 잘 운영돼서 우리 아이들, 우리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재정적인 어떤 지원이 충분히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우리 원장님들이 조금 힘이 들지만은 어떤 사명감을 갖고 일할 수 있는, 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순천 지역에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런 기관들이 또 생겨난다 하면은 서로가 도움을 받으면서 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사실 하게 되더라고요.
돌봄 수요가 커지는 만큼 그만큼 제도적 지원과 또 구조적 뒷받침도 필요한데요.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에 충분히 반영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